사월 일일 mint tv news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인천시가 관내 중소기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적극 나섰습니다. 인천시가 홀몸 노인을 위한 합독사업 만남의 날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올해로 십 년이 된 인천공항의 다양한 모습을 소개합니다. 사월 일일부터 여러분의 mint tv news가 새롭게 선보입니다. 앞으로 더욱 신선하고 정확한 뉴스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몇 년 전부터 관내 기업들의 탈인천화 현상이 두드러지고 있는데요. 지역 경제가 그만큼 어려워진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에 인천시가 최근 지역 중소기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발벗고 나섰습니다. 보도에 배영수 기자입니다.
인천시가 관내 중소기업들의 활동에 경쟁력을 갖출 수 있도록 적극적인 움직임을 시작합니다. 최근 시는 이들 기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올해 안에 성장 잠재력이 큰 천 개 기업을 선정해 집중 육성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인천에는 구천이백여 개의 중소제조기업이 있는데요. 그중에서 기술이나 미래 성장 잠재력이 있는 기업 천 개를 맞춤형으로 집중 육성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하면 인천의 경제 발전에도 많은 도움이 되고 일자리 창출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는 설립 후 삼 년이 지난 자산 오십억 원 이상, 종업원 십 인 이상 기업들을 대상으로 성장 잠재력 등을 평가해 비전 기업으로 선정할 계획입니다. 비전 기업으로 선정된 업체는 시로부터 최대 팔억 원 이내의 경영안정 자금과 지식재산권, 수출 및 마케팅 지원을 받게 됩니다. 또 국내외 인증 획득 지원과 디자인 개발, 산학관 협력체계 등의 지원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시는 이달 중 공고를 내고 현지 조사와 컨설팅 등을 진행하면 올 하반기 중 비전기업 선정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mint tv news 배영수입니다.
요즘 인구 고령화 추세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죠. 이런 노인복지 문제를 해결하고자 시에서는 여러 가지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그 노력의 일환으로 지난 이십구일 홀몸 노인을 위한 행사가 열렸는데요. 우병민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현재 인천에 배우자 없이 홀로 지내는 노인은 전체 노인 가운데 십사 퍼센트. 하지만 이건 역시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로 인해 인천시가 지난 이십구일 혼자 사는 노인들을 위한 합독사업 만남의 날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인천 하버파크 호텔에서 개최된 이날 행사는 개그맨 이용식 씨의 사회로 진행됐으며 효녀 가수로 유명한 현숙 씨의 축하 공연도 함께해 그 자리에 모인 어르신들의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또한 이날 행사에 참여한 어르신들의 친밀감 형성을 위해 로테이션 대화 및 간단한 게임 등이 이어졌으며 오후에는 연안부두에 있는 유람선으로 장소를 옮겨 공개 프로포즈 및 커플 매칭 행사도 진행했습니다. 한편 시는 오는 시월 만남의 날 행사를 한 차례 더 개최할 예정이며 이날 인연을 맺은 어르신들의 사후관리도 지원할 계획입니다. mint tv news 오병민입니다.
올해로 십 주년을 맞이한 인천국제공항. 그곳에는 여행에 대한 설렘도 있겠지만 사랑하는 사람과 작별을 고해야 하는 슬픔도 있습니다. 다양한 모습의 인천국제공항을 민트티비가 영상으로 전해드립니다. 인천시의회 건설교통위원회는 최근 도시철도 이 호선 건설 관계자와 간담회를 열고 최우선 과제인 시민의 안전을 위한 정밀한 시공과 주민 불편사항에 즉시 반영이 가능한 시스템을 갖추어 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에 건설 관계자들은 시민 불편을 최소화하는 동시에 아시아 경기대회 전까지 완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전했습니다. 인천경제자유구역청은 최근 송도지구 내 입주기업 씨이오 등을 초청해 경제청 발전 방향 등 입주기업의 지원 방안을 모색하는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간담회에 참여한 업체 관계자들은 한양방 통합병원 유치 등 전통과 첨단이 어우러진 산업의 필요성을 강조했으며 이종철 경제청장 역시 다양한 아이디어를 통해 이를 반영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김홍복 중구청장이 지난 이십오일부터 중국 및 베트남 우호교류 도시들을 방문해 도시 간 우호교류 협력을 증진하고 스포츠와 시장 교류 등 활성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김 청장은 중국 동창부구에서 페루 기증협약서를 체결하고 베트남 나트랑시에서는 양 도시 간 스포츠 및 문화교류 합의를 체결하는 등 많은 협력 증진 성과를 이루고 오늘 귀국합니다. 이상으로 사월 일일 mint tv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